나도 이런 식의 운영을 당해봤지만서도 나 속으로는 솔직히 존나 억울했어. 이 새끼가 상대방이 존나 고개 숙이는데 왜 경고를 안 줘요? 근데 이 정도로 경고를 주는 거면은 이거 다운 줬었어야 된다고 나는 생각해요. 이건 아무래도 상대방이 턱을 굉장히 들고 있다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운동을 오래 한 것 같은 느낌을 못 받았어요. 이게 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고 지금 이것도 다운을 줬었어야 됐어요. 좀.